살아가며 마주치는 사건들. 이 중 적지 않은 수를 우리는 우연이라 부른다. 하지만 그 우연도 우리의 선택에서 기인한다. 당신에게 이런 상황이 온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? <laughs> 이거 누가 만들었냐? 성의 있게 좀 만들지.
저요.
누굴까? 왜 나한테 말을 걸까? 일단 얼굴을 보자.
이거 제가 만든 거거든요. 사람들 시선 좀 끌어볼까 하고요.
아, 예쁘다. 근데 나한테 왜? 신종사기인가 보다. 그냥 가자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.
잠깐만요. 커피 좋아하세요?